국뽕 시대를 넘어서 비티에스 빌보드 차트 일 위, 손흥민 챔피언스리그 사 강 이끌어, 봉준호 한국인 최초 아카데미 감독상 수상. 한국인이 세계 무대에서 놀라운 성취를 거두는 건 자랑스럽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흔히 따라붙는 한국인의 우수함, 한민족의 저력 등의 표현은 어쩐지 이상합니다. 생각해보면 이들의 성취는 한국인이기 때문도 한국적인 것을 추구했기 때문도 아닙니다. 그저 세계적인 예술과 기술을 배우고 갈고 닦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강박적으로 한국적인 것을 찾고 거기에 의미를 부여합니다. 그런데 나는 과연 한국적인 것이 있는지 의심스럽습니다. 우리가 쓰는 많은 개념어가 서양과 일본에서 왔습니다. 우리의 물질 토대와 의식 구조는 고려나 조선이 아니라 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공유한 나라들과 닮았습니다. 문화는 서로 섞이면서 발전합니다. 만약 한국적인 것이 있다면 당대 사회 속에서 그때그때 존재합니다. 문화는 뮤지컬 감상이나 시낭송의 밤 같은 게 아닙니다. 시대의 위기를 돌파할 수 있는 새로운 사상이나 학문, 가치가 문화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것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수준입니다. 수준 높은 문화는 시대의 위기를 풀 수 있는 무기가 됩니다. 이제 국수주의적 뿌리 논쟁은 그치고 우리의 무기를 발굴해야 합니다. 우리 것을 고집하면 한국은 고인물 신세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문화는 애써 가꾸지 않으면 죽는 인공식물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한국적인 것이 과연 있는지에 대해 의심한다.